BC주 NDP 정부가 최저시급을 15달러까지 인상하겠다는 공약에 맞따라 올해 마침내 BC주의 최저시급이 15달러를 넘어서게 됐습니다. BC 주정부는 6월 1일부터 최저시급이 15.2달러로 상향 조정돼 시행된다고 31일 다시 확인을 해주었습니다. 4년 전 11.35달러였으며 작년에는 14.6달러였습니다. 주정부는 지난 4년간 40만 명의 노동자가 혜택을 받았는데 주로 여성과 이민자 그리고 청년 노동자들이었다고 밝혔습니다. 해리 바인즈 노동부 장관은 2017년 집권 이후 2021년 6월까지 최저시급을 시간당 15달러까지 올리겠다고 밝혔는데 1일부터 목표 금액보다 높게 인상을 하게 됐다고 말했습니다. 특히 작년과 올해 달라진 점은 주류 서비스를 하는 업종 노동자의 최저시급도 일반 최저시급과 같아진다는 점입니다. 주류 서비스 업종에서는 높은 팁을 받은 일이 일반적이어서 이들의 최저시급이 일반 노동자의 최저시급에 비해 낮았습니다. 작년에도 13.95달러로 일반 노동자에 비해 시간당 1.1달러 적게 받았습니다. 주정부는 4년 전 전국에서 물가가 제일 비싼 주였지만 최저시급은 전국에서 가장 낮은 편에 속했었다며 전국에서 최저시급이 가장 높은 주가 됐으며 내년부터 1위 자리를 계속 유지할 것이라고 자신했습니다. 그 이유는 내년부터 인플레이션에 연동해 최저시급을 올릴 예정이기 때문입니다. 5월 31일까지 10개 주의 최저시급을 보면 알버타 주가 15달러로 제일 높고 BC 주가 두 번째였으며 온타리오주가 14.25달러, 퀘벡주가 13.5달러였습니다. 그런데 알버타 주가 인상 계획이 없어 BC 주가 전국에서 가장 최저시급이 높은 주가 됩니다. 온타리오주는 10월 1일 14.35달러로 인상 계획입니다. 준주에서는 누나붓 준주가 2020년 4월 1일부터 16달러로 전국에서 가장 높은 최저시급을 시행해 오고 있습니다.